네가 계속 찾고 있는 것 같아.
아빠 못 돌아오는데? 아빠는 꼭 여기까지 밀어!
밀고 있잖아 열심히.
탈락!
꽉 잡아야 돼. 알았지? 슈, 꽉 잡아. 빵. 한 번 더? 한 번 더?
아니 반대로 내려가는 것까지지. 아빠 승!
알았어. 아. 왜?
올라 올라.
아니가 좀 늦게 올라갔으니까 이따 계산할 거야. 이제 아래다가 불을 켜야겠어. 너무 구워 먹어.
자 이제 한 다리 풀르기.
뭐라고?
한 다리 풀르기. 한 다리로만 버티기.
아이고 아이고.
오, 좋은 잘하는데?
으아!
한 손 놓기.
으아 못해.
오, 좋은 손 났어?
오 좋은 손 났어. 좋은 승.
어, 조단 탈락. 오, 좋은.
문어 해봐. 어떻게 돼?
한 손 놓고 했어.
해봐. 엄마 진 거.
어. 어?
어, 엄마가.